내가 무슨 죄가 있냐고 그것도 죄라는 거 아세요? 죄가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죄인인 줄을 모르고 있는 거죠. 그런데 바로 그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겁니다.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것도 아닌 것도 아무것도 기라는 거예요. 참 신기해. 이 하나님 말씀은요, 하나님 왜 그러냐면 보세요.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죽어가는데 왜 죽는지를 알고 죽는 사람이 없어. 이거 참 신기해 이게. 그걸 딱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말씀 속에 죄의 삯이 사망이라. 왜 죽었대야? 죄 져서 죽었대야. 내가 뭔 죄 졌냐니까 그때 죽잖아. 그러니까 너도 모르는 죄가 있는 거요. 죄의 삯이 사망이니까.